이렇게 이렇게 보고. 아, 잠깐만. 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니야?
푸하! 안녕하세요. 푸들커플의 수연입니다. 자, 오늘은 또 제가 어떤 걸 준비했냐면 아주 간단한 실험 카메라를 준비해봤어요. 아니, 제가 페북에서 막 동영상을 이렇게 내려보다가 재밌는 걸 발견한 거예요. 그게 바로 아무 말 없이 이렇게 만세를 <laughs> 하고 있을 때 반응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. 본형이가 또 어떻게 반응할지가 저는 좀 예상이 가요. 뽀뽀하겠죠 뭐 저한테. <laughs> 아니 말고요. 아무튼 본형이가 또 이사 준비하느라 엄청 바쁜데 잠깐 저희 집에 저 보러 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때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냥 이렇게 만세하고 있을 건데 아무튼 그러면 이따가 본형의 반응을 한번 찍어볼게요. 계속 지켜봐주세요. 이제 본형이가 슬슬 올 때가 됐는데 이사 가가지고 저희 집이랑 좀 가까워졌거든요. 그래가지고 좀 준비할 때도 <laughs> 빨리빨리 해야 돼요. 옛날에는 막 한 시간 걸리고 이래가지고 좀 준비하는 시간이 넉넉했는데 지금은 거의 한 빠르면 이십오 분? 늦으면 한 삼십 분? 삼십오 분? 이 정도 걸려가지고 미리미리 설치를 해놔야 됩니다. 본형이, 본형이 키가 있으니까 좀 살짝 이 정도. 지금 거의 다 와간다고 하니까 계속 이렇게 있어볼게요. 들어오는 소리 들리면 바로 이렇게 해볼게요. 어, 여보세요? 어, 어디야?
저 올라가요.
얼른 와요. 오늘 좀 고생했어. 이삿짐 준비하느라.
힘들어, 힘들어.
알았어.
네.
응.
아이고. 아, 힘들어. 뭐야? <laughs> 뭐 잘못했어 나한테? 어? 뭐 나한테 잘못했어? 뭐 날 밀잖아. 나한테 잘못했어요? 뭐 겨드랑이 보라고? 응? <laughs> 아니 왜? 아니, 아니 왜? 응? 뭐, 뭐 이구동성 게임이야? 맞췄어. 정답입니다. 아니야? 뭔데요? 잠시만. 아니 막, 아니 물 좀 먹고. 파 안 힘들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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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 이게? 이렇게 안아줘? 어? 됐나요? 아니? 이렇게 안아줘? 어, 코 아파.
어떻게 안 치워? 이렇게 이렇게 더. 아니 왜 왜 왜 왜 왜 왜?
미친놈아, 미쳤나봐.
어? 아니 아니야? 잠시만, 보통 간식 하나만 줄게요. 아니 말을 안 해. 뭐지? 어어어어. 아니 뭐. Yes I'm my baby. Yes I'm my 이거야? 아니 말을 해달라니까. 아니. 응. 응. 이거 아니야? 팔 힘드니까 이렇게 해줄게. 응, 저기 씨. 어, 뭔데? 말도 안 하는 거야? 말하면 안 돼? 내가 맞출 때까지? 간지럽히는 거야? 이렇게 하는 거야? 너 이거야? 이거야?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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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아니야 이거? 뽀뽀 뽀뽀 어 이거 아니야? 아이고 무거워라. 이거 아니야?
왜 힘을 못 써? 목 마셨을 때 태워야지.
뭐 만들 수 있지. 아니 또 왜 하는데? 이게 뭔데? 이거 아니야 이거?
알았어, 알았어. 아, 잠깐, 잘못했어.
아니야? 아니야?
아, 잘못했어. 아, 잠깐 미안해.
그만한 거야?
아, 알았어, 그만할게. 잠깐 자기 목 디스크. 잠깐만.
주주주주주. 오 재밌지 소야? 재밌지? 괜찮아 나 괜찮아.
재밌게, 재밌게 하니까 내려놔줘. 너 다칠까봐 무서워.
어 나 안 안 다쳐 괜찮아.
아니, 빨리 숙여, 빨리. 고개 숙여, 고개 숙여, 고개 숙여.
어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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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쩌.
빨리 고개 숙여. 어, 아이씨.
이제 손 하지 마, 손 하지 마, 또 하지 마. 또 해? 아 잠깐만. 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니야?
아니야!
이거 아니야? 어?
아니야!
아 왜?
아니야, 이 사람아. 왜 이래?
말하네.
끝이야.
끝이야?
응.
뭐야?
이렇게 했을 때 너 반응 보기.
그럼 너 해봐.
나 이렇게 뽀뽀하지. 뽀뽀하지.
어, 야, 알았어, 알았어, 안 해, 안 해. 아니, 아니.
알았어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